일. 장미차. 여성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으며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에요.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이. 국화차. 두통이나 불면증 개선에 효과적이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 눈 건강에도 좋아 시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. 삼. 목련차. 비염이나 축농증 등 호흡기 질환 개선에 효과적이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 노화 방지 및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사. 매화차. 소화불량이나 변비 등 위장 질환 개선에 효과적이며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 또 갈증 해소와 이뇨작용 촉진에도 좋습니다. 오. 라벤더차. 신경 안정과 불면증 개선에 효과적이어서 스트레스나 불안감 해소에 도움이 되고 두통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. 꽃차를 준비할 때는 팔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삼에서 오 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.